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챔피언 손흥민은 대한민국 축구의 자존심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은 주당 3억 5,300만 원, 하루 5천여만 원의 급여를 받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봉으로는 988만 파운드, 약 184억 원을 받습니다. 영국 매체 더선이 최근 공개한 프리미어리그 임금 지출 내역에 따른 것인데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연봉 지출액 총액을 토대로 순위를 매기고 각 팀에서 가장 많은 급여를 받고 있는 선수를 소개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내에서 가장 많은 급여를 받고 있지만 경쟁팀 최고 연봉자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액수를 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전체 연봉 순위 1위는 주당 9억 7,700만 원을 받는 맨시티 괴물 공격수 엘링 홀란입니다. 손흥민은 전체 7위입니다. 이런 차이는 클럽 급여 순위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선수단 급여로 2억 2,200만 파운드, 약 4,127억 원을 지출하면서 20개 팀 중 7위에 올랐습니다. 선수단 총 급여 순위에서 토트넘보다 높은 순위에 자리한 팀들의 최고 연봉자 모두 손흥민보다 많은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홀란의 경우 급여가 손흥민 급여의 약 3배이고 리버풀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도 40만 파운드, 약 7억 4,400만 원을 주급으로 받고 있습니다. 맨유의 카세미루, 첼시 소속 리스 제임스, 아스널의 카이 하베르츠도 모두 손흥민의 급여보다 높은 액수를 기록했습니다.